MLS를 초토화시킨 손흥민이 다시 유럽으로 돌아갑니다. 하지만 이번엔 토트넘이 아닙니다. 지난 8월 10년 토트넘 생활을 마무리하고 LAFC로 떠난 손흥민. 그런데 불과 두 달 만에 유럽 명문 구단들이 줄을 서기 시작했어요. AC 밀란, 바이에른 뮌헨, 그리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까지. 놀라운 건 이게 단순한 루머가 아니라는 겁니다. 손흥민의 계약서에는 이미 비밀 조항이 숨어 있었고 유럽 복귀는 사실상 예정된 시나리오였어요. 과연 손흥민은 어디로 가게 될까요? 그리고 왜 토트넘은 그의 영입에 소극적일까요? 지금부터 손흥민의 유럽 복귀 시나리오, 그 모든 진실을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꾹 눌러주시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올해 8월 손흥민이 LAFC로 이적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걱정했습니다. 지난 시즌 토트넘에서 보여준 모습이 예전 같지 않았거든요. 부상과 체력 저하로 스피드가 떨어졌고 골 결정력도 예전만 못했어요. 33살이라는 나이, aging curve 논란까지 제기됐죠. 그런데 LAFC로 간 손흥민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10경기 출전에서 9골 3도움, 경기당 골 기여도가 1.2개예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 메시의 인터마이애미 첫 시즌 기록과 맞먹는 수준입니다. 더 놀라운 건 경기 내용이었어요. 예전의 날카로운 스피드가 살아났고 골 결정력도 완벽하게 회복됐죠. 한 경기에서는 40m를 독주해서 골을 넣었어요. 토트넘 마지막 시즌에선 볼 수 없었던 모습이었습니다. MLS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말합니다. 손흥민의 기량은 여전히 유럽 최정상급이라고요. 미국 매체 스포츠 일러스트레이티드는 이렇게 평가했어요. 손흥민의 수준이라면 토트넘, 도르트문트, 아틀레티코, AC밀란 등 유럽 주요 클럽들이 단기 임대를 진지하게 검토할 만하다. 그리고 실제로 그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유럽 복귀가 가능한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바로 계약서에 숨겨진 비밀 조항 때문이에요. 영국 매체 더선이 독점 보도한 내용에 따르면 손흥민과 LAFC의 계약서에는 이른바 베컴 조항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베컴 조항이 뭐냐고요? 2007년 데이비드 베컴이 레알 마드리드를 떠나 LA 갤럭시에 입단했을 때의 일입니다. 베컴은 잉글랜드 대표팀 복귀를 위해 경기 감각을 유지해야 했어요. 그래서 계약서에 특별 조항을 넣었죠. MLS 비시즌 기간 동안 유럽 클럽으로 단기 임대가 가능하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베컴은 이 조항을 활용해 2009년과 2010년 AC밀란에서 뛰었어요. MLS 시즌이 12월에 끝나면 1월부터 4월까지 약 3개월에서 4개월 동안 밀란 유니폼을 입고 세리에 A 무대를 누볐죠. 티에리 앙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뉴욕 레드불스 소속이던 2012년 친정팀 아스널로 단기 임대를 가서 리즈전에서 결승골을 터뜨렸어요. 손흥민도 똑같은 조항을 넣었다는 겁니다. MLS 시즌은 12월에 종료됩니다. 그 후 약 3개월에서 4개월간 공백기가 생기는데 이 기간에 손흥민은 유럽 클럽으로 단기 임대를 갈 수 있어요.
그리고 2026년 북중미 월드컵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손흥민에게는 아마도 마지막 월드컵이 될 가능성이 크죠. 경기 감각 유지는 필수입니다. 그래서 손흥민은 비시즌 기간에도 최고 수준의 경쟁 속에서 뛰어야 해요. 이게 바로 손흥민이 유럽 B클럽과 사우디의 거액 제안을 모두 거절하고 LAFC를 선택한 숨겨진 이유였습니다. 그렇다면 손흥민은 어디로 가게 될까요? 현재 가장 적극적인 곳은 AC 밀란입니다. 이탈리아 매체 셈프레 밀란과 풋볼 이탈리아는 연일 손흥민 영입설을 보도하고 있어요. AC 밀란이 베컴 때와 같은 시나리오를 고려 중이다. 손흥민을 내년 1월 단기 임대로 데려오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 왜 AC 밀란이 손흥민을 원할까요? 첫 번째 이유는 공격력 부족입니다. 올 시즌 밀란은 득점에서 큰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특히 왼쪽 측면 공격수 자리가 비어 있습니다. 라파엘 레앙은 부상으로 결장이 잦고 크리스티안 풀리시치는 오른쪽에서 더 효과적이에요. 손흥민은 왼쪽 날개에서 세계 최정상급 퍼포먼스를 보여준 선수죠. 골 결정력, 어시스트 능력, 그리고 빌드업 참여까지 완벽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경험입니다. 밀란의 공격진은 젊은 선수들이 많아요. 손흥민 같은 베테랑이 합류하면 팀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죠. 특히 챔피언스리그 경험이 풍부한 손흥민은 밀란의 유럽 대회 성적 향상에 기여할 수 있어요. 세 번째 이유는 상업적 가치입니다. 손흥민은 아시아 시장에서 엄청난 영향력을 가지고 있어요. 밀란은 최근 몇 년간 아시아 시장 확대에 주력하고 있는데 손흥민 영입은 그 전략에 완벽하게 들어맞습니다. 실제로 밀란 구단주 제리 카디날리는 아시아 마케팅을 강화하고 있고 손흥민은 그 핵심 인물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손흥민 본인도 세리에 A에서 뛰는 걸 원할 수 있습니다. 손흥민은 분데스리가와 프리미어리그에서 활약했지만 세리에 A 무대는 아직 경험하지 못했거든요. 축구 선수로서 유럽 3대 리그를 모두 경험한다는 건 큰 의미가 있죠. AC 밀란 다음으로 유력한 곳은 바이에른 뮌헨입니다. 글로벌 축구 매체 골닷컴과 트라이벌 풋볼은 이렇게 전했어요. 손흥민이 뮌헨으로 간다면 해리 케인과 다시 호흡을 맞출 수 있다. 토트넘 팬들에게는 꿈같은 시나리오죠. 손흥민과 케인의 손케 듀오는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최고의 조합 중 하나였어요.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낸 골과 어시스트는 수십 개에 달합니다. 케인은 지난해 여름 바이에른으로 이적했고 첫 시즌부터 분데스리가를 초토화시켰죠. 36골을 넣으며 득점왕에 올랐어요. 하지만 뮌헨에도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측면 공격수 보강이에요. 킹슬리 코망은 부상이 잦고 세르주 그나브리는 폼이 들쭉날쭉합니다. 르루아 사네도 계속 부진한 상태죠. 손흥민이 온다면 뮌헨의 공격력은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될 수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케인과의 케미스트리는 이미 검증됐습니다. 두 사람은 눈빛만 봐도 서로의 움직임을 알아요. 케인이 공간으로 패스하면 손흥민이 그곳을 파고들고 손흥민이 드리블 돌파하면 케인이 빈 공간을 찾아 움직이죠. 이런 호흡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10년 가까이 함께 뛴 두 선수이기에 가능한 일이에요. 뮌헨 입장에서도 매력적인 제안입니다.
단기 임대이기 때문에 비용 부담이 적고 즉각적인 전력 강화가 가능하거든요. 게다가 손흥민은 분데스리가 경험도 풍부해요. 함부르크와 레버쿠젠에서 뛰었으니까요. 독일어도 할 줄 알고 분데스리가 스타일에도 익숙합니다. 적응 기간 없이 바로 팀에 녹아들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죠. 그런데 이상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손흥민의 친정팀 토트넘이 영입에 소극적이라는 거예요. 사실 토트넘이야말로 손흥민이 가장 필요한 팀일 수 있습니다. 손흥민이 떠난 후 토트넘의 공격력은 눈에 띄게 약해졌어요. 특히 왼쪽 날개가 큰 문제예요. 손흥민의 후계자로 데려온 사비 시몬스는 처참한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10경기에 겨우 1골 1도움. 손흥민과는 비교도 안 되는 수준이죠. 마티스 텔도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있어요. 임대로 온 브레넌 존슨도 일관성이 떨어집니다. 영국 매체 BBC는 직격탄을 날렸어요. 토트넘의 공격수들은 리그 정상급 수준에 한참 못 미친다. 손흥민의 공백이 너무 크다. 시간이 갈수록 손흥민의 존재감이 더 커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도 토트넘은 손흥민 영입에 적극적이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첫 번째 이유는 프랭크 토마스 감독입니다. 토마스 감독은 손흥민 없이 팀을 재건하려는 계획을 갖고 있어요. 새로운 시스템, 새로운 선수들로 토트넘을 만들고 싶어하죠. 손흥민이 돌아오면 그 계획에 차질이 생길 수 있습니다. 팀의 중심이 다시 손흥민으로 쏠릴 테니까요. 두 번째 이유는 팬들의 압박입니다. 손흥민이 단기 임대로 왔다가 다시 LA로 돌아간다고 생각해보세요. 팬들은 엄청난 실망감을 느낄 거예요. 왜 떠나보냈냐는 원성이 쏟아질 수 있고 구단 입장에서는 부담스러운 상황이죠. 세 번째 이유는 급여 문제입니다. 손흥민은 LAFC에서 주급 25만 달러, 연봉으로 치면 약 130억 원을 받고 있어요. 단기 임대라도 그에 준하는 급여를 줘야 하는데 토트넘으로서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토트넘은 소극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어요. 하지만 팬들의 생각은 다릅니다. 토트넘 팬 커뮤니티에서는 손흥민 복귀를 간절히 원하는 목소리가 높아요. 손흥민이 돌아와야 한다. 지금 공격진으로는 챔피언스리그 진출도 어렵다. 3개월만이라도 좋으니 다시 보고 싶다. 이런 댓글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토트넘 구단이 팬들의 여론을 무시할 수 있을까요? 시즌이 진행되면서 성적이 더 나빠진다면 토트넘도 마음을 바꿀 수 있어요. AC 밀란과 바이에른 뮌헨 외에도 관심을 보이는 구단들이 있습니다. 스페인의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 독일의 보루시아 도르트문트예요. 아틀레티코는 디에고 시메오네 감독이 손흥민 같은 베테랑 윙어를 원하고 있어요. 안토안 그리즈만은 이제 중앙으로 내려왔고 양측면에 폭발력 있는 선수가 필요합니다. 손흥민은 시메오네의 전술 스타일에도 잘 맞아요. 강한 압박과 빠른 역습, 그리고 개인 능력을 중시하는 시메오네의 축구는 손흥민의 장점을 극대화할 수 있죠.
도르트문트도 흥미로운 옵션입니다. 도르트문트는 젊은 선수들이 많은 팀이에요. 주드 벨링엄이 떠난 후 경험 있는 선수가 더욱 필요해졌죠. 손흥민은 분데스리가를 잘 알고 있고 독일어도 유창합니다. 젊은 선수들에게 멘토 역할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도르트문트는 챔피언스리그 상위권을 노리고 있는데 손흥민의 유럽 대회 경험은 팀의 큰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로서는 AC밀란과 바이에른 뮌헨이 가장 유력해요. 두 구단 모두 손흥민에게 적극적인 관심을 표명하고 있고 재정적으로도 여유가 있거든요. 그렇다면 손흥민은 어디를 선택할까요? 여러 가지 요소를 고려해야 합니다. 첫째, 플레이 타임입니다. 단기 임대지만 손흥민은 주전으로 뛰고 싶어 할 거예요. 월드컵을 앞두고 경기 감각을 유지하려면 많이 뛰어야 하니까요. 둘째, 팀의 전술 시스템입니다. 손흥민의 장점을 최대한 살려줄 수 있는 전술을 쓰는 팀이 유리하겠죠. 셋째, 리그 경쟁력입니다. 프리미어리그만큼은 아니지만 세리에 A와 분데스리가 모두 높은 수준의 리그예요. 넷째, 개인적인 인연입니다. 바이에른에는 케인이 있고 AC밀란에는 베컴의 전통이 있죠. 모든 걸 종합해보면 AC밀란이 약간 더 유력해 보입니다. 밀란은 손흥민에게 주전을 보장할 수 있고 전술적으로도 잘 맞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세리에 A는 손흥민이 아직 경험하지 못한 리그니까요. 새로운 도전, 새로운 무대. 손흥민에게는 매력적인 제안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이에른도 만만치 않아요. 케인과의 재회는 축구 팬들에게 큰 즐거움을 줄 수 있고 손흥민 본인도 케인과 다시 뛰고 싶어 할 수 있거든요. 결국 손흥민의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손흥민의 유럽 복귀 시나리오를 살펴봤습니다. 베컴 조항, AC밀란의 러브콜, 바이에른 뮌헨과 케인의 재회 가능성, 그리고 토트넘의 복잡한 입장까지. 손흥민은 이미 MLS를 정복했어요. 이제 다시 유럽 무대에서 그의 모습을 볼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과연 손흥민은 어디로 가게 될까요? AC밀란의 빨간 유니폼을 입을까요? 아니면 바이에른의 붉은 유니폼을 입을까요? 아니면 예상을 깨고 토트넘으로 돌아갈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손흥민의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